도민정! 도민정! 너도 중고등부제?
청년인데요?
딱 봐도 중고등부인데 민증 까봐라, 민증.
선생님, 저희 중고등부.
저희 청년 맞는데요? 맞으니까 체육대회를 가죠. 청년부 체육대회. 일어나! 가자!
막상 가겠다고 오긴 했는데 준비물이 아무것도 없네.
우리 이거 이거라도 전당포 가서 바꿔오자.
하지만 이건...
정신 차려. 이게 아까운 거야? 코앞에 체육대회인데. 분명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것보다 훨씬 즐겁고 가치로울 거야.
맞아. 하나도 아깝지 않아.
뭔데?
저 이거 체육대회 물품으로 바꿔주세요.
이게 뭔데? 이걸 다 체육대회 물품으로 바꾼다고?
네.
그 시간이면 공부를 더 할 수 있는데.
평소에 더 해놓으면 돼요.
새로 나온 영화도 볼 수 있는데.
괜찮아요. 최신 영화 그런 것보다 청년부 체육대회가 훨씬 재밌을걸요?
마, 맞아요. 그럴걸요?
다음날 월요일인데 안 피곤하겠나? 등교는, 출근은 괜찮겠나?
예순아, 걱정 마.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을 주님이 다 공급해 주실 거야.
괜찮아요.
주님께서 강건한 체력 주실 거니까.
이제 진짜 가는 거야.
그래, 가는 거야.
주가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나라.